우리가 쉽게 그런 말을 참 많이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새롭게 시작한 이천이십오 년을 은혜롭게 보람되게 보낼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리라 약속해 주셨지만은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하지 아니하면은 이 새 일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한 해를 살아가야 될 것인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올해 무슨 띠입니까? 예? 정말로요? 은혜띠 아닙니까? 왜? 올해 극동교회는 은혜띠인 줄 믿습니다. 왜? 은혜띠. 예수 믿는 사람이 뱀이 어디 있습니까? 구약성경, 아, 요한계시록을 보면은요, 용은 뭐라고요? 옛뱀 마귀라고 그럽니다. 우리는 은혜 가운데 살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새 일을 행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그 첫 번째에 한번 따라합시다. 양심을 깨끗하게 하라. 양심. 또 다른 말로 하면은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생각을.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이 있지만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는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이 잠언 말씀을 통하여서 양심을 깨끗하게 하라. 이 무엇을 깨끗하게 합니까? 우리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뭡니까? 씻는 일이지요. 씻어요. 씻, 씻어요. 그러면은 하루를 마치고 마지막에 하는 일이 뭡니까? 또 씻는 일이지. 그렇습니다. 얼굴을 씻고 발을 씻습니다. 씻는 일로 시작을 하고 씻는 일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오늘 청소 안 하고 나온 분 있습니까? 부끄럽지만 손 안 들어도 됩니다. 이런 사람이 청소 그릇 씻고 왔습니까? 아니, 밥 먹고 나면은 그릇을 씻습니다. 예, 씻습니다. 예. 우리가 매일매일 집에 청소를 합니다. 물론 안 하는 분들도 있겠지요. 음식을 먹고 나면 그릇을 씻습니다. 예. 매일 옷을 씻어야 합니다. 왜 우리가 이 몸을 씻고 옷을 씻어야 됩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예.
더러워져 있기 때문에, 깨끗하기 때문에 우리가 씻습니다. 우리 모두는 더러움을 다 싫어합니다. 살아가면서 피할 수 없는 것이 더러움. 가만히 놔둬도 문제가 않고 그렇습니다. 움직이면은 더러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씻는 일을 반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더러워지는 일들을 씻는 일이 우리의 육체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보면은 우리의 양심도 더러워진다. 우리의 양심도 더러워진다. 우리 흔히 이런 말을 한 번씩 들어보시지요? 저는 양심도 없나? 그런 말을 하게 됩니다. 무엇이 우리의 양심을 더럽게 하는가? 성경은 죽은 행실이 양심을 더럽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죽은 행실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죽음으로 인도하는 행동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그 죄가 우리를, 우리의 양심에 때를 끼게 하는 것입니다. 내가 범하는 죄, 때로는 그것이 우리의 마음의 생각일 수도 있는데 우리의 죄가 내 양심을 더럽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많은 죄를 짓고 살아갑니까? 사소한 죄로부터 또 심각한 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받은 이 깨끗한 양심을 더럽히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죄를 지으면은 우리의 양심이 점점 더러워지는데 이 양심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이 더러워진 양심을 무엇으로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까? 간단합니다. 여러분, 동물들은 양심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양심이 있는 사람은 죄를 지으면 가슴이 뜨끔합니다. 뜨끔합니다. 마음의 찔림을 받습니다. 그래서 양심이 없다면 사회가 존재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마다 이 양심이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양심이 깨끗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하인 맞은 사람처럼 그 양심이 안 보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더러워진 인간의 이 양심, 인간답게 살지 못하는 이 타락한 양심을 어떻게 깨끗하게 할 수 있는가? 여러분, 양심이 더러워지면요, 제일 먼저 본인이 가장 불행해집니다.
양심이 하인 맞은 사람처럼 둔해지면 첫째는 기도를 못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본인만 불행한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은 이 새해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 양심 관리를 잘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양심 관리를 잘 해야. 그러면은 어떤 사람처럼 여러분 절간에서 돌을 닦고 명상을 한다고 해서 양심이 깨끗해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수행과 종교 생활을 통하여서 양심이 깨끗해지지 않습니다. 어쩌면 커튼을 친 것처럼 뭐 돌을 닦고 수행하는 것은 잠시 한 방편적으로 양심을 가려운 것뿐이지 본질적으로 양심을 깨끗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무엇으로 우리의 더러워진 양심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가? 성경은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요. 주님의 보혈만이 우리의 더러워진 양심을 깨끗하게 해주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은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와 죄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예수님의 피, 보혈이 우리의 타락한 양심, 죄로 물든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한번 여러분 잠시 한번 음미해 보십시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요. 주님의 보혈만이 더러워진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씻어주실 줄 믿습니다. 어떤 행위가 아닙니다. 내가 기도원에 가가지고 내가 기도했는데 내가 회개받았다 아닙니다. 예수의 피가, 주님의 보혈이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해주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해를 이제 엮어 살아나갈 때에 여러분의 양심을 바르게 쓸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양심이 씻어져야 됩니다. 혹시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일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으로 여러분 후회하지 않도록 주님의 보혈로 내 양심을 깨끗하게 씻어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약성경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가지고 있을 때에 대제사장입니다. 대제사장이 일 년에 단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 가지고 동물의 피를 흘리고 예배를 드림으로 백성들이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모형적으로 보여주는 한 사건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단번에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에 있는 말씀에 그리스도께서는 예수님은 장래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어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게 하셨느니라. 주님의 보혈이 염소 피가 아니고 양의 피가 아니고 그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우리가 다 용서함을 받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심으로 우리의 죄가 깨끗하게 씻음받은 줄 믿습니다. 어떤 인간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더러워진 양심을 깨끗하게 씻어주셨습니다. 잘못된 이단 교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특별히 그 문선명 씨가 만들었던 그 통일교에서는 요즘은 한 학자가 씨가 해가지고 뭐 당 손수건을 이렇게 흔들어가고 죄사함 받았다는 건 전부 다 거짓 교리입니다. 누구나 누구나 키가 작든지 크든지 가진 자나 못 가진 자나 차별하지 아니하신 그 하나님 앞에 예수 이름을 부를 때에 조건 없이 우리를 받아주신 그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에 더러워진 우리의 양심이 깨끗하게 씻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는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에 보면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 깨끗하게 하실. 예수 피로 우리가 회개하면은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씻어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핑계대지 말고 있는 그대로 말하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핑계대지 말고. 하나님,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주님의 보혈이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가능하면은 여러분, 왜 교회 나와서 우리가 아침에 참회 기도를 먼저 합니까? 주님의 보혈로 우리의 더러워진 모든 양심을 덮는 행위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보혈의 찬송을 많이 부르면요, 우리 영성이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어떤 보혈의 찬송 부릅니까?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있는 대로, 모르면 모르는 대로 부르면 됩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골고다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아멘. 첫 번째로 우리가 새로운 시작을 위하여서는 먼저 주님의 보혈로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씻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양심을 먼저 씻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뭘 해야 되는가? 말을 은혜롭게 해야 돼요. 말을. 말을. 올해를 살아갈 때 여러분 신앙생활이 한 뼘이라도 기도가 깊어지고 한 뼘이라도, 두 뼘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한 뼘이라도 은혜의 생활을 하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모두가 말을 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흔히 이런 말 하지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양심을 깨끗하게 하게 되면은 말이 달라집니다. 말이 어디 있어요? 마음에 담겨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잠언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무릇 지킬 만한 가운데니 마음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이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 또 은혜를 끼칠 수 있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에게 저는 이런 말씀을 계속하고 싶어요. 은혜로 말 한마디 해보십시오. 할 말이 없습니까? 그냥 맨날 밥 먹는다 이래 하겠습니까? 아니, 옆에 있는 사람에게 은혜로 말 한마디 해보십시오. 앞뒤 좌우로. 할 말이 없습니까? 큰일 났네. 제가 한번 가르쳐 줬다 아닙니까? 니 잘 될 기다. 얼마나 어려운 말입니까? 어렵습니까? 여러분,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자동차가 이리 가고 저리 가고는 뭐를 가지고 갑니까? 핸들을 돌립니다. 오른쪽을 돌리면 차가 오른쪽을, 왼쪽을 돌리면. 그런데 우리 말이 우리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못하겠다 하면 내 머릿속에 뭐 하겠습니까? 안 되는 걸 생각하는 거예요.
부정적인 말을 하게 되면요, 내 뇌가 벌써 부정적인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할 수 있다, 잘 될 것이라 생각하면 잘 될 것이라고 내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말하는 대로, 이 핸들 트는 대로 자동차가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가 마음을 깨끗하게 했다면은 이 깨끗한 마음에서 나오는 이 말이, 이 말이 변화가 되면요, 인생의 방향이 달라질 줄 믿습니다. 부정적인 말을 이제 안 하지, 그지요? 자신이 없습니까? 심은 대로 거둡니다. 부정적인 말은 흔적도 없이 지우십시오. 그리고 그런 생각이 들 때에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요거 다 지키고 싶은데, 욕하고 싶은데 어찌해야 됩니까? 기도하십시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연말부터 우리가 콩 심기 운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콩이 많이 심겨진 줄 믿습니다. 기쁨과 사랑을 심게 되면요, 기쁨과 사랑이 열립니다. 원망과 불평을 심게 되면은 원망과 불평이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들음으로 내 마음과 생각 속에 있는 더럽고 추한 것은 흔적도 없이 지워주십시오. 돌아보면 내가 잘못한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나아가면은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로부터 사 절 있는 말씀 보면은 시편 기자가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십구 장 예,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반석이시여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소서. 오늘 예배를 드리고 난 이후에 여러분 모두는 말에 대하여서 실수가 없는 자로 변화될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 열납되기를 원한다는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하는 말을 주님이 듣고 있다. 제가 늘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고스톱을 잘 친다고요. 쓰리고를 잘해요. 보고 듣고 알고 계신 거예요. 듣고 알고 있는데도 하지 말아야 할 말을 그 사람이 안 듣는다고 내 혼자 그런 말을 했다면 여러분 회개해야 됩니다. 하도 말로 안 들으니까 하나님께서 네 뭐 하는데 네 말이, 하나님이 그럽니다. 네 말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내가 이루줄 것이다. 어떻게 부정을 심고 어떻게 남의 말을 심겠습니까? 그대로 열매가 맺히는데요.
우리가 이런 노래 부르지요. 내 입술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니 생명이 되신 주, 반석이 되신 주, 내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하나님, 내 마음과 생각이, 내 말이 주님 앞에 열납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 양심을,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깨끗한 양심에 담겨 있는 말은 험한 말 하지 않습니다. 말이 변화되어야 되는 겁니다. 주님, 내가 하는 말이 듣는 사람에게 희망이요 축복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돌아보니까 부정적이고 더러운 말, 하나님, 그것이 내 인생에 열매를 맺어왔다면 이제는 주님 더럽고 추한 말, 부끄러운 말 새해에는 하지 않도록 주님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십시오. 사람들이, 아니 극동교회 한번 와보니까 사람들 말이 다, 어, 말이 다 그렇지요. 이제 우리 다릅니다. 새 일을 행할 것입니다. 이전에는 우리가 그렇게 생활 속에서 경험되어졌던 그 잘못된 버릇으로 말을 했다면 이제는 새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도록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서는 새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다 봐라. 새 것이 할렐루야. 말이 변해야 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티비를 갖다 제가 두 시간을 봤어요. 왜 봤겠습니까? 설교 자료를 찾는다고. 그런데 어떤 설교 자료가 있는가 하면 여러분 그런 말 봤어요. 결혼 지옥엔 소리 들어봤어요. 프로그램. 아무도 없는가 봐. 야, 우리 극동교회는 다 경건한 사람이에요. 티비 프로 가운데 결혼 지옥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또 어떤 프로그램이 있습니까? 이혼 숙려. 우리 최숙이 집에 들어본 것 같지요? 결혼 지옥 이혼 숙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그 구선생 이름이 있습니다. 구글이라는 데 가가 내가 검색을 딱 해봤어요. 근데 구선생이 가르치는 게 뭔가 하면은 이 결혼 지옥 이혼 숙려에 나오는 말 가운데에 왜 이혼을 결심했는가? 왜 결혼이 지옥이라는 말했는가? 돈 문제는요, 이 퍼센트예요.
그 이 퍼센트 중에는 일 퍼센트가 배우자고. 그러면 구십팔 퍼센트는 뭘까요? 구십팔 퍼센트. 말이라 말. 백 명을 잡아놔놓고 니 왜 이혼하려는데 하니까 구십팔 명이 말 때문에 그러는 거야. 말 때문에. 왜 결혼이 지옥이라고 그러고 왜 이혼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는가? 그 통계 보니까 일 퍼센트는 상대방입니다. 일 퍼센트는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돈이 아니었어요. 그럼 구십팔 퍼센트는 말이었어요. 말. 말이었어요. 어른이 되었어도 여러분 여전히 아 같은 말 하는 거 있지, 그죠? 특히 경상도 촌놈들, 진짜 촌놈들 이런 말 잘합니다. 나는 내 마음에 말 걸어 안 담아놨다. 얼마나 어린아이 같습니까? 나는 그 말을 나는 마음에 안 담아놓는다. 나는 내 말에는 뒤끝이 없다. 뒤끝이 없으면 왜 말을 합니까? 얼마나 어린아이 같은 그런 말을 하게 됩니까? 나는 말을 담아놓지 않는다고 하면서 그 말을 왜 합니까? 안 담아놓으면 안 해야 되겠지요. 성숙한 사람은, 극동교회 성도들은 말을 절제할 수 있습니다. 꼭 힘들고 하고 싶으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참 이렇게 내가 애타고 내가 가슴이 쓰리고 아픕니다. 하나님 앞에 이야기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보면은 한나가 그 못된 여자 때문에 얼마나 가슴이 아팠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찾아가고 통곡하면서 우는 거. 하나님 내 속이 이리 아픕니다. 솔로몬은 잠언 십 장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할렐루야. 오늘 오후 예배 드리는 사람 다 보니까 지혜 있는 자로 변화된 줄 믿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요, 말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우리가 한 해를 은혜롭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양심을 깨끗하게 해야 되는 거. 두 번째는 말을 조심해요. 말을 조심해요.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고, 잠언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성도님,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상대방을 축복해야 돼요. 사람들이 저는 주는 것도 없이 믿더라. 그럼 되겠습니까? 주도 이쁜 사람이 있어요. 주도 이쁜 사람. 그래서 우리 극동교회 모든 성도들은 올 한 해 살아가면서 판단보다는 칭찬하고, 판단 칭찬하고 격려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 일을 행하는 올 한 해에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양심을 깨끗하게 하고, 양심을 깨끗하게 하는 주님의 보혈로 예수 이름으로 깨끗하게 씻음을 받고, 그 씻음 받은 자는 말이 다릅니다. 복을 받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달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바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티를. 아멘. 바른 양심과 고운 말로 판단보다는 평가보다는 위로하고 격려하는 멋진 극동교회 성도들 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칠십 년 동안 가장 고생하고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고생했지, 인자 회복될 것이다. 그 회복될 것이다 하는 그 약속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원한다고 한다면은 성도 여러분, 양심을 깨끗하게 하고 바른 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극동 성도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